Let's go! 예!
어!
에헤이! 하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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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우!
어, 야! 어! 꼬시까? 꼬시까?
야!
내가 다 꼬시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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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뭐라는 거야, 이 비웅아? 네가 누굴 꼬셔?
야! 저번 주에 너 때문에 헌팅 실패했잖아.
뭐래?
아니 여자들이 전화번호 달라 그랬는데 네 계좌번호 준 거 에바야.
아, 뭐래?
아, 야, 어찌됐든 야 오늘 그린 나이트 온다고 안에 레깅스에 어? 반바지, 스포츠 운동 패션 제대로 입었지. 같이 작살이지.
야, 뭐래? 야, 이거 누나 스타킹 에바야. 이거 야, 뭐야? 야, 뭐 이렇게 하얘? 이건 또 생닭이야? 어?
정말.
할인이야, 할인? 아이씨.
아, 나 씨.
야, 야, 봐봐. 야, 대학생 룩이지. 죽이냐?
아, 뭐래? 야, 아빠 정장 에바야. 아, 나 진짜. 아우, 야, 꼬시까?
꼬시까!
아우,
일단 내가 먼저 간다. 나쁜 남자 컨셉으로 갈 테니까 잘 보고 있어.
오케이.
아헤이! 후후! 피피피피피! 영화 좋아해?
좋아요.
야, 그럼 좋아. 영화 보러 가자. 네 돈으로. 어때?
저 돈 없어요.
아, 돈 없어? 야, 그래도 볼 방법 있어. 헌혈하자. 네 팔로. 어때?
그럼 한 장밖에 없잖아요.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야, 이거 너, 이거 나. 헌혈하자 두 팔로.
어, 뭐야 진짜.
어때? 야, 농담이고. 나 솔직히 너 첫눈에 반했다. 데이트 한번 하자. 날짜 네가 잡아.
그럼 일요일 점심 어때요?
아, 나 일요일 점심 안 될 것 같은데.
왜요?
아빠랑 목욕탕 가야 돼. 아, 진짜 가야 돼.
뭐래? 아, 나.
야, 이럴 시간이 없어. 그냥 한 명씩 맡아. 알았지? 야, 내가 윌리 맡을 테니까 네가 미니언즈 맡아.
오케이. 미디어지 오케이.
야, 너 어때? 고양이 좋아하니?
네, 좋아해요.
야, 그럼 잘 됐다. 야, 명동역 삼 번 출구로 다섯 시까지 나와.
아, 고양이 카페 가게요?
아니, 오빠 고양이 탈수 거기서 전단지 돌려.
어.
저기요!
아, 뭐야?
고급 쇼핑 시켰는데 같이 한잔 하시죠?
그만.
좋아요.
가시죠!
아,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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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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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씨!
뭐야 너? 아, 홍대 철망역 조난버스. 야.
야야야야야야야. 야, 카톡 잘 씹게 생겼다 저.
아우, 야, 죽인다.
야, 야, 나 좀 밀어줘. 어.
오케이.
아! 에헤!
좋아, 좋아.
아, 저기요! 같이 온 친구들이랑 저희 친구랑 같이 놀래요?
저 친구 없어요.
아, 그러면은 술이나 한 잔 마시죠?
저 식도가 없어요.
제 말 좀 들어봐요.
저 달팽이관이 없어요.
아, 뭐야? 역신 역신.
어,
저기 실례가 안 되면 뒤에서 제가 부비부비 해도 될까요?
<laughs> 똥 싸기 전에 꺼주세요.
아, 죄송합니다.
어, 저기요, 이거 아이폰 세븐인데 구경하실래요?
어, 제 아이 일곱 살 됐는데 구경하실래요?
아우, 잘생겼네. 역시나 역신가.
야야, 포기하지 마. 야, 춤 보여줘.
아, two, three, four.
One, two, three, four, one. 어때요? 후!
어, 제 춤 한번 보실래요?
최진유예요.
네.
아, 그럼요. 같이 쳐요. 어, 뭐야? 어, 뭐야? 저게, 야, 저게 뭐야? 야, 저 여자 뭐야? 뭐 장기의 부야 뭐야? 아, 아 진짜.
아, 아, 저 뭐야? 야, 지금 새벽 다섯 시야. 마지막 타임이야. 어떡할래?
내가 조영남 맡을 테니까 네가 쥐 맡아, 쥐.
오케이, 지, 큰지, 오케이, 큰지.
어, 안녕하세요.
어?
테이블 저희가 계산해드릴 테니까 나가가지고 이 차 가시죠. 택시, 택시. 어, 아, 예.
어, 예, 예, 다 타세요. 이거.
홍대 가주세요.
아, 홍대요?
네네네.
어우, 아, 저 홍대는 뭐 어쩐 일로?
아, 버스킹 공연 있어가지고요.
근데 그 버스킹 이런 거 하면 얼마나 버나?
아, 버스킹이요?
예.
한 사천구백?
아, 사천구백 원?
아, 사천구백만 원. 어,
사천구백만 원?
아, 예.
한 달에?
아니요, 한 타임에. 어, 왜 이렇게 브레이크를?
한 타임에 사천구백만 원이요?
예.
주말에?
아니요, 평일 낮. 월요일 날 아침에 학교 갈 때 애들.
와, 엄청나시네 이분.
네.
그럼 뭐 밴드예요, 솔로예요?
아, 저 밴드예요, 밴드. 네.
밴드, 밴드 이름은?
퀸.
퀸이면 원래 있는 그룹 아닌가요?
투. 퀸 투.
퀸 투.
예, 퀸 투. 어, 핸들 안 잡으세요?
어, 어, 그렇지.
어.
어, 저, 어, 저, 순간 방심했네. 근데 그거 저 뭐 앨범 나왔어요?
예. 어, 이번 앨범 나왔죠.
오, 오, 그럼 제목이 뭐예요?
타이틀곡도 다 있고. 보헤미안 랩소디
아, 그거 원래 있는 노래잖아요.
투. 보헤미안 랩소디 투.
아, 그럼 노래 한 곡 불러줘요 여기서.
마마 투. Just kidding man 투. 마마 투. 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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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
투 투. 야, 잠깐만.
네네네, 그렇죠.
그러면은 술 담배 이런 거 안 하시겠다. 목 관리하시느라고.
어, 다 하죠. 술 담배 많이 합니다. 예.
아, 술 담배를 해요?
예, 그럼요. 예.
우와.
근데 뭐 안 하는 거 딱 하나 있긴 있어요.
어, 뭐, 뭘 안 해요?
라이브요.
가수가 라이브를 안 한다고요?
아, 예. 아, 라이브 하면 목이 쉬어가지고. 잠깐만.
사천구백 원. 예, 왜요?
어? 저 사람 옛날에 스타킹 그 폴포츠 그분 아니신가?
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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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돈 사천구백 원 안 내고 티 까네? 와, 이런 손님 저런 손님 많다 많아. 어우.
저 아저씨!
예.
여 홍대! 어우씨!
어, 진짜 저, 야!